참 재미있는
역사 공부
만들며
배워봐요. 요리뽕 조리뽕 아는 것 많은 호야.
호기심 많은 궁금이.
통통 튀는 엉뚱이 함께 떠나요.
함께 떠나요. 오, 무용총 사냥 그림에도 있었구나. 와, 그렇구나.
어? 호야, 뭐가? 혼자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러게. 호야, 뭘 보고 그러는 거야?
어, 어, 내가 요즘 우리 조상들이 쓴 모자에 좀 관심이 많았거든. 외국인들도 신기해하고 궁금해한다고 해서 공부를 좀 하던 중이지.
어? 우리 예전 시간여행 때 모자 많이 봤잖아. 관모! <laughs> 나 완전 잘 기억하고 있지?
맞아, 나도. <laughs> 조선시대 사람들이 옷 입을 때 모자랑 신발까지 맞췄던 거 기억나.
오, 대단한데? 그런데 공부를 해보니까 조선시대에만 그랬던 게 아니더라고. 우리 조상들이 다양한 모자를 쓴 역사는 훨씬 오래되었더라니까.
그래? 아, 그럼 혼자만 알지 말고 우리에게도 알려줘야지.
맞아, 우리도 궁금해졌어. 같이 공부하자.
그럴까? 좋았어. 그럼 출발!
어? 호야, 너 여기 왔던 곳 같은데? 어째 고구려 무덤 안에 있는 것 같다.
어, 그러게. 또 깜깜한 게 똑같다.
<laughs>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군. 눈치들이 제법 빠른걸. 그럼 이제 불을 좀 켜볼까나? 자, 또 놀러 왔네요. 고구려 벽화 고분.
어? 지난번 그 무덤이 아니네?
어, 진짜 다른 무덤이야, 호야. 여긴 무슨 무덤이야?
여긴 안악 사모분이라고 부르는 고구려 벽화 고분이야. 우리 조상들이 썼던 모자들이 얼마나 다양했는지 한번 보려고.
호야, 저기 가운데 앉아있는 사람은 거인인가 봐. 주변에 서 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큰데?
으이그, 그 사람이 이 무덤 주인공이니까 크게 그린 거지. 그치, 호야?
<laughs> 역시 궁금이네. 맞아. 이 무덤의 벽화에 등장하는 사람들 중에 누가 신분이 높은지 낮은지 궁금하다면 크기를 보면 바로 알 수 있지.
아, 저 사람이 이 화려한 그림으로 가득한 이 무덤의 주인이구나. 신분이 아주 높았나 봐. 어, 모자도 쓰고 있어.
옆에 작은 사람들도 모자를 쓰고 있는데?
그런데 모자가 다르게 생겼네?
오호! 두 사람 모두 아주 제대로 봤어. 맞아. 모두 모자를 쓰고 있고 모자 모양이 다르지? 무덤의 주인공이 쓴 모자는 나관이라고 하는데 비단으로 만든 관모라는 뜻이지. 삼국시대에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썼던 거야.
아, 그럼 햇빛을 가리거나 추위를 막으려고 모자를 쓰는 우리랑 다르게 옛날 사람들은 신분에 따라 다른 모자를 썼던 거구나?
그렇지. 이 무덤의 주인공 옆에 좀 더 작게 그려진 사람은 뒤쪽이 뾰족하게 높은 책을 쓰고 있어.
책? <laughs> 공부할 때 보는 책을 머리에 썼다고? <laughs>
으이그, 이 장난꾸러기 엉뚱이. 자, 그럼 두 가지 종류의 모자 이름을 알았으니 다른 무덤도 한번 알아볼까? 야!
어? 호야, 여기 벽화에도 모자를 쓴 사람들이 많이 있어. 역시 크게 그려진 사람들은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겠지?
엉뚱아, 호야, 여기 봐봐. 아까 본 나관이 있어. 이 사람이 여기 주인공인가 봐.
이야, 기억을 아주 잘하고 있네. 책을 쓴 사람도 보이지?
응. <laughs> 여기 작게 그려진 사람들 머리에는 꼬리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모자를 쓴 게 아닌가 봐. 음, 아, 긴 머리를 묶은 거 아닐까?
그렇게 보이기도 하겠네. 그 사람들은 머리를 천으로 둘러 감싼 거야. 그건 건이라고 부르지.
아, 두건 같은 거구나. <laughs> 근데 뭘 하고 있는 거지? 붓을 들고 있는 사람도 있고, 어, 말을 탄 사람도 있는걸?
말을 탄 채로 뒤돌아 활을 쏘고 있는데 작은 네모판도 보이고. 음, 아, 혹시 활쏘기 대회하는 거 아닐까? 점수를 매기고 있는 거지. 어때?
아주 제대로 봤어. 우리가 와 있는 이 무덤 안엔 고구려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그려져 있잖아. 고구려는 어떤 나라였는지 기억해?
그럼! 고구려는 삼국시대 가장 북쪽에 있었고 산이 많고 추운 환경 때문에 살기 좋은 땅을 차지하기 위해 전쟁을 자주 했던 나라야.
그래서 평소에도 사냥 등을 통해 전쟁 훈련을 하기도 했고, 그 결과 우리 역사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하기도 했던 나라지. 어때? 우리 둘 다 잘 기억하고 있지? <laughs>
우와, 나 완전 감동 먹었어. 아주 잘 말해줬어. 그럼 저 사람들이 뭘 하는지 금방 알 수 있겠지?
그렇구나. 궁금이 말대로 활쏘기 대회를 하는 거네. 누가 잘 쏘나 시합을 하면서 전쟁 훈련을 하는 거잖아.
저렇게 몸을 많이 움직이는 훈련을 할 때는 머리를 천으로 감싸는 게 좋겠다. 말을 타고 뒤돌아 활을 쏘는 모습은 지난번 벽화 고분에서도 본 것 같아.
맞아! 고구려 사람들은 말을 타고도 활을 아주 잘 쐈지. 그럼 지난번 그 사냥하는 모습을 보러 한 번 더 가볼까? 야!
<laughs> 한번 봤던 그림이라서 그런지 아주 반가운걸? 저기 말을 타고 사냥하는 사람들이 보이네.
어? 엉뚱아, 저 사람들은 모자 모양이 달라. 고깔모자 옆에 저건 뭐지?
궁금이는 정말 금방 궁금한 걸 찾아내는구나. 궁금이가 말한 모자를 한번 볼까? 우리 조상들은 궁금이가 얘기한 고깔 모양으로 된 천모자를 많이 썼어. 이 모자는 절풍이라고도 하는데 간편한 옷차림에도 상투를 가려서 예를 갖추었어.
아, 절풍!
그럼 저 모자도 절풍이라고 부르면 되는 거야?
저 모자는 깃털로 장식이 되어 있잖아. 깃털은 원래 누구의 것이었을까?
깃털? 당연히 새 깃털이지.
아, 깃털로 장식한 모자는 이름이 다른 거구나. 아, 호야, 이름 빨리 알려주라.
<laughs> 알았어. 말을 타고 활을 쏘는 사람들이 쓴 모자 이름은 조관이라고 해.
아, 아, 새! 새가 한자로 조!
그럼 우는?
깃털 우자가 있걸랑. 그리고 알고 있는 것처럼 모자를 뜻하는 관. 그래서 새 깃털로 장식한 모자 이름은?
조우관!
조우관!
그렇지!
근데 깃털이 더 많은 사람이 있고 적은 사람이 있어? 이것도 신분이랑 관계가 있는 거야?
더 길게 풍성한 깃털도 있고 짧으면서 개수가 적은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
맞아, 잘 봤어. 아마 깃털 종류나 개수로 신분의 높낮이를 표시했을 거야. 저기 춤을 추는 사람들 중에도 조우관을 쓴 사람이 보이지?
새 깃털이라... 음... 왜 새야? 호랑이 수염도 있고 꽃을 꽂아도 될 텐데.
뭐? 호랑이 수염? 엉뚱아, 그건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그러게, 엉뚱아, 그건 너무했다. 자, 잘 생각해봐. 새는 주로 어디에서 활동하지? 왜 새 깃털로 장식했을까?
음... 음... 나! 새는 주로 하늘에서 활동해. 아, 이거 기억났어. 고구려 사람들이 하늘에서 왔다는 거지?
맞네. <laughs> 고구려를 세운 주몽도 하늘에서 온 해모수 아들이고 자신들이 특별한 사람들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모자네.
그렇지! 조우관은 그래서 아무나 쓸 수 있는 모자가 아니라 신분이 어느 정도 높은 사람들만 쓸 수 있었어. 그리고 이렇게 화려하게 차려입고 다른 나라의 외교관으로 가기도 했지.
옛날 외교관들을 사신이라고 불렀는데 이 그림들을 한번 봐봐.
우와, 우리 조상들 진짜 멋쟁이들이었나 봐. 눈에 확 띈다.
그아, <laughs> 진짜 멋있다. 옷의 무늬도 엄청 화려하고. 이 그림 속 사람들이 전부 고구려 사람들이야?
여기 옆에 한자가 적혀있는 그림은 나라 이름을 확인할 수 있으니 고구려 사람이 확실하고, 다른 그림들은 고구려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요즘 연구를 하면서 정확하게 고구려 사람으로 보긴 어렵다고 이야기하기도 해. 그렇지만 삼국시대 우리 조상들이라는 것은 거의 정확하다고 보고 있어.
아, 그렇구나. 여기 한자로 적혀 있는 게 나라 이름이구나.
와, 엉뚱아. 여기 신라도 있고 백제도 있네. 백제 사람도 옷이 엄청 화려해.
어? 그런데 고구려 사신 옆에 있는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이야? 신발을 안 신고 있는데?
에? 어? 어, 맞네. 여기 신발 안 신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사람들도 사신이야?
그럼! 그 사람들도 자기 나라에서는 높은 신분이야. 각자 나라마다 기후도 다르고 풍습도 다르니 옷차림이 다른 건 당연하겠지?
아, 그렇구나. 그럼 여기 이 맨발인 사람들 옆에 적힌 한자도 나라 이름이겠네?
나 이 한자 본 적이 있어. 어, 왜? 혹시 일본? 옛날에 일본을 왜라고 불렀잖아.
이야, 궁금이 대단한걸! 맞았어! 고구려 사신 옆에 있는 사람은 일본 사신이야.
<laughs> 내가 좀 아는 게 많지? 왜냐하면 궁금한 게 많거든.
<laughs> 맨날 궁금해하고 그걸 해결하려고 하니 아는 게 많아진 거지?
아주 멋지네. 자, 이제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먼 나라까지 오고 갔다는 걸 알았지? 나도 너희 덕분에 우리 조상들 모자에 대해서도 정리를 잘했어.
근데 고구려 조우관을 신라 사람에게도 백제 사람에게도 씌워주고 싶다. 그럼 이 그림 속에서 한자는 몰라도 우리 조상들을 한 번에 찾을 수 있잖아.
<laughs> 하여튼 엉뚱해. 그치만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우리 친구들에게 만들어달라고 하자. 어때?
그래, 기왕이면 많이 만들어서 여기 있는 다른 나라 사신들에게도 선물하면 좋겠다. 우리 조상들의 멋을 전파하는 거지.
우와, 그럼 되겠네. 그게 바로 K-스타일.
자, 우리 친구들 여러 사신들이 쓸 수 있도록 멋진 고구려 조우관을 만들어주세요. 잘할 수 있죠?
용맹한 고구려 사람들의 모자, 조우관. 교구 재료를 준비합니다.
조우관 앞뒤, 깃털 장식 앞뒤, 갈색 뒷받침과 보라색 띠, 새 모양 장식, 연꽃 모양 장식, 끈과 구슬을 확인해주세요. 조우관 앞뒤면을 잘 뜯어 준비해주세요. 조우관 윗면 갈라진 부분에 풀칠해주세요. 꾹꾹 눌러주면서 조우관 앞뒤면을 붙여주세요. 조우관 가운데 갈라진 부분 아래 구멍에 동그라미를 뜯어주세요. 갈라진 왼쪽 부분에 풀칠을 해주세요. 갈라진 오른쪽을 왼쪽 위로 구멍을 맞춰 붙여주세요. 반대쪽은 오른쪽 부분에 풀칠해주세요. 갈라진 왼쪽을 오른쪽 위로 구멍을 맞춰 붙여주세요. 맞붙인 모습 왼쪽이 조우관 앞, 오른쪽이 조우관 뒤입니다. 보라색 띠와 갈색 뒷받침 구멍 동그라미까지 잘 뜯어 준비해주세요. 보라색 띠 뒷면 끝부분에서 구멍 부분까지 양쪽 모두 풀칠해주세요. 보라색 띠 구멍 및 짧은 쪽이 아래로 오도록 붙여주세요. 조우관 기본 틀 앞쪽으로 보라색 띠 구멍을 맞춰 붙여주세요. 갈색 뒷받침 뒷면 끝부분에서 구멍 부분까지 양쪽 모두 풀칠해주세요. 조우관 기본 틀 뒤쪽으로 구멍을 맞춰 보라색 띠 위로 양쪽 모두 붙여주세요. 새 모양 장식과 연꽃 모양 장식을 뜯어 그림 뒤쪽으로 접어주세요. 새 모양 장식 뒷면 중앙 부분부터 아래 접힌 부분까지 풀칠해 준비해주세요. 새 모양 장식을 보라색 띠 중앙에 붙여주세요. 연꽃 모양 장식을 갈색 뒷받침 중앙에 붙여주세요. 깃털 장식은 두꺼운 것과 얇은 것이 한 쌍이 되게 풀로 붙여줍니다.
깃털 장식을 조우관 뒤쪽으로 기울여 모자와 보라색 띠 사이에 양쪽 모두 붙여주세요. 구멍 바로 앞쪽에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조우관 양쪽 구멍에 끈을 각각 끼워 묶어주세요. 끈에 구슬이 빠져 있다면 끈을 반으로 접은 후 구슬 구멍에 끈을 넣어주세요. 용맹한 고구려 사람들의 모자 조우관 완성!
참 재미있는 역사 공부.
만들며 배워봐요.
만들며 배워봐요.